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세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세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 신년기도회 셋째 날에 오셔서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이 응답하신 은혜의 일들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날쯤 되니까 피곤하시지요, 그죠? 막 연말에 또 송구영신 예배 주일날 두 번 드리게 되었고요. 또 계속해서 막 이렇게 신년 특별기도회 하니까요. 제 건가요? 아, 제게 계속 소리가 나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아, 이제 괜찮은가요? 아, 된 것 같네요. 그죠? 문제가 있을까요? 제가 만약에 또 지직 소리가 나면요, 마이크를 바꿔서 할까요? 바꾸랍니다. 네. 마이크를 주시면요, 마이크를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셋째 날쯤 되니까 되게 피곤하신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바쁜 연말과 연초를 보내니까 우리 모두가 피곤한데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 하나를 알려드리지요. 제가 주민자치회를 지금 3년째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고양시가 작년에 특례시로 되었잖아요. 그래서 세대당 100만 원씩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하네요. 2024년에. 그래서 각 세대당 100만 원씩 지급되어서 내수를 진작시키는 일들을 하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소식이지요. 고양시에 살지 않으시는 분들은 되게 이제 뻥인 줄 알아요. 이제 실은 뻥입니다. 네, 좋은 소식은 이런 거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요. 실은 뻥이에요. 네, 또 몇 분들이 아시는 분도 계셨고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실은 뻥이었습니다. 네, 이 좋은 소식이 이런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요. 오늘 우리가 성도가 되어지고 교회가 되어지는 것은요, 복음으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 우리가 복음 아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먼저 복음이 무엇이냐, 이걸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복음을 말해보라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정도의 구원론으로만 복음을 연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사영리 정도로 그렇게 복음을 생각하는 것이지요. 창조주 하나님이 있고요, 죄인된 인간이 있고 구원의 예수님 정도로 복음을 간략하게 공식화하는 일들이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복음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이해는요, 좀 더 놀라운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톰 라이트라는 신학자가 이것이 복음이다라는 책에서요, 복음을요 충고와 소식으로 구분하게 돼요. 충고와 소식이에요.
복음을 간소화시켜서 복음이 좋은 충고 정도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 이 책에서 이렇게 지적해요. 우리가 복음이 좋은 소식인데 소식이 아니라 좋은 충고 정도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지요. 충고는요, 바라는 결과를 얻게 해줄 무언가 하도록 만드는 것이 충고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사탕발림이 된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 욕심을 채우는 수단이 되었고, 그 충고를 받아들이면 내가 얻고자 하는 무엇이 얻어지는 것이냐, 복음이 좋은 충고 정도로 이해하는 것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복음은요, 좋은 충고가 아니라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헬라어로 유앙겔리아라고 말하는데요. 유는 good이라는 뜻이고요, 앙겔리아라는 뜻은요, 뉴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요, 좋은 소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good news라는 것이지요. 소식은요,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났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거짓말했던 것은요, 좋은 소식이 일어났다, 이것을 이게 좋은 소식인 거죠. 그러면 벌써 여러분, 야, 그 100만 원으로 뭘 할까 막 이런 생각 하셨을런지 몰라요. 좋은 소식은요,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충고는 무엇인가를 받아들이면 그것이 내게 유익이 되어서 무엇인가 되어진다고 여기지만, 복음은 좋은 소식이어서 무엇인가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복음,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요즘 같은 때에 이런 좋은 소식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우울한 소식들로 가득하잖아요. 감사와 여유를 보내야 할 연말을요, 한 연예인의 죽음으로 애통하면서 힘들었고요. 희망과 기대를 이야기할 연초에 한 정치인의 테러 소식에 가슴 쓰려 내려야 할 일이 연말과 연초에 우리에게 있었지요. 너나 할 거 없이 오늘을 살아가는 한국인들은요, 뭔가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듯합니다. 이제는 우리 시대가 혐오의 시대를 넘어서 광기의 시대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우울한 소식들 속에 우리 가운데 무엇 있다고 알려주냐면, 오늘 성경은요, 우리에게 좋은 소식, 복음 있다라고 알려주게 되는 것이요. 복음이라는 이 좋은 소식이라는 어원은요, 어디서 일어난 것이냐면 로마 제국의 배경 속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로마 권력의 절대적인 힘을 가진 카이사르가 암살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카이사르가 죽게 되고, 카이사르의 양자였던 옥타비누아스와 또 그의 친구 안토니우스 사이에 경쟁이 일어났어요. 어떤 대권 전쟁이 서로 일어나게 되었지요. 안토니우스는요, 중동을 기반으로 지지 세력이 결집하게 되고요. 옥타비누아스는요, 그리스의 근해 결정적인 전투를 이 둘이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결국에 이 옥타비누아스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내전의 13년의 기간 동안 로마에 끔찍한 혼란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서로 경쟁을 하면서 이 암투가 그 안에서 막 일어나게 되자 나라 안이 온통 혼란으로 일어났던 것이지요. 그래서 온갖 루머가 생겼고요. 제국 안에는 당파가 생기면서 줄서기를 막 하고요. 권력의 중심에는 사람들이 자리 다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은요, 이제 전방에서 승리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요. 그 승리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로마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옥타비아누스가 승리를 거두고 로마의 새 주인이 되었지요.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 옥타비아누스가 드디어 승리하게 되자 그 13년의 혼란의 일들이 끝나게 되었다. 그래서 일어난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된 것. 그래서 일어난 일이 있으니 일어날 일도 있다고 말하는 것이 이 좋은 소식 복음에 담겨진 내용이었던 것이지요. 그 결과로 모든 것이 달라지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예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좋은 소식이고 복음이라고 설명합니다. 어떤 것이 좋은 소식이 되려면요, 네 가지가 있어야 하는데 이미 일어난 사건이어야 합니다. 여기에 의미를 부여해 줄 어떤 이야기나 맥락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또 앞으로 일어날 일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일어난 일이 있다면 그 일을 통해서 어떤 맥락, 어떤 주어진 상태가 있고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일어날 일도 있게 되고요. 일어날 일과 일어날 사건 사이에 역시 변화되어야 하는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요. 오늘 이 복음의 좋은 관점의 이 소식으로 오늘 마태복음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마태가 보여주는 그러면 좋은 소식으로 일어난 일이 무엇이냐? 그러면 그 좋은 소식, 복음으로 말하는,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이냐를 알려주게 되는데, 우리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알려주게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모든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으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이미 일어난 일은 무엇이었냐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약의 모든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2장에 가면요, 그걸 더 자세하게 보여줘요. 그래서 15절의 말씀에 보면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18절에 이루어졌느니라, 23절에 이루려 함이로라 이렇게 말하면서 복음의 좋은 소식으로 말미암아 그 좋은 소식은 이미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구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들이 다 이제는 성취되었다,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뤄가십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현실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마태복음의 그 복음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것은 이 사건입니다. 여러분, 마태가 여러분 성경을 기록했을 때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태는 이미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다 알았어요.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알았고요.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도 알았어요. 그것을 기록하면서 이제 마태는요, 일어난 복음의 이야기. 그래서 1장에 그렇게 모든 것, 그 말씀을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일어난 일을 알려주는 것이지요. 정리해보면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중요한 소식은요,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음의 좋은 소식이 무엇이냐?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어난 일이 있어요. 예수님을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것에 의미를 부여할 맥락, 이야기가 있어야 한다고 알려드렸잖아요. 우리 가운데 그러면 어떤 맥락이 있었기에 이것이 왜 의미 있는 일이 되었냐라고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게 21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 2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 있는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어난 일에 의미를 부여하는 맥락, 이야기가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일어난 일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 일이 있는데 왜 의미 있게 다가오는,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지요. 이런 말 이렇게 드리면요, 여러분에게 상투적으로 들릴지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죄라고 하면요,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되냐면 어떤 파렴치한 범죄를 일으키거나 반사회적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이야기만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나름 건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름 교양 있게 도리에 하려고 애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보면 이 죄라는 것은, 죄에서 구원이라는 것은 어떤 종교적인 과정이지 내 실제적인 삶과 크게 관계없다라고 여기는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지요. 실은 이런 도덕주의적으로 혹은 윤리적으로 죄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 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교회가 그렇게 알려줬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교리적인 죄, 율법적인 죄를 강조하면서 음란이나 혹은 효도하지 못한 것, 무엇을 훔친 것, 심지어 술 마시고 담배 핀 것 정도를 죄로 강조하는 일이 교회 안에 있었지요. 이게 다 잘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런 거 강조하면요, 죄 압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들을 우리가 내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우리 목사님이 이틀 설교하시면서 이런 게 다 우리가 그것 벗어날 수가 없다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런 죄의식 때문에 죄책감에 깊이 빠져 있는 사람도 일어나게 되는 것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죄에서 구원하셨다. 우리에게 그 좋은 소식이 의미 있는 맥락이 되는 그 죄에서 구원하셨다의 의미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의 생명과 삶을 위축시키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는데요, 내 삶이, 내 생명이 위축되는 그런 위험 같은 걸 느낄 때가 뭐예요? 그게 바로 죄의 본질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것으로 여러분의 삶이 위축되십니까? 어떤 것으로 위축되셔요? 갑자기 병들었을 때, 그럴 때 확 위축되잖아요. 내가 갑자기 병든 걸 느꼈을 때 위축되기도 하고요. 재정의 문제가 크게 생겨서 고생하게 되었을 때도 위축되기도 하고요.
청년들은요, 남자친구와 헤어지면요, 세상이 다 무너진 것 같은 그런 위축, 전혀 그런 표정이 아니어가지고 그런 위축을 당하기도 하고요. 아이들이, 우리 자녀 계시는 분들은요, 아이들이 학교 안 간다 그러면요, 삶이 무너지는 것 같죠. 이거 뭐 이놈의 새끼들이 학교도 안 가고 뭐 이러면서요, 삶이 위축되는 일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거나 사업이 부도당하거나, 그렇게 먹고 살아야 하는 최소한의 생존 조건이 이로울 때 우리는요, 삶이 위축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불행의 가능성은요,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게 우리의 죄 때문인 것이냐? 이렇게 말할 수 없다고요. 가령 그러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게 다 일어난다는 그 증거는 어디 있냐면 지금 빈자리를 보시면요, 이 빈자리가 그 증거예요. 그런 불행이 믿는 사람에게 있지 않았다 그러면요, 여기에 꽉 찼죠. 그래서요, 막 신년 특별기도하면요, 다 복 받으려고 여기 오셨지요. 그런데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불행의 가능성은 모두 똑같이 오는 것이라고요. 그러니 우리의 삶을 위축시키는 죄의 본질은 그런 것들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죄는 더 근원적인 악한 세력의 인간의 욕망과 탐욕 그리고 교만을 가리킵니다. 그럼 욕망은 무엇이냐? 욕망은요, 자기를 높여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그 삶의 태도가 욕망인 것이지요. 여러분, 부부 사이에 불행으로 인한 삶의 위축이 더 큽니까? 아니면 욕망으로 인한, 욕망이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자기를 높이려고, 그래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삶의 태도 때문에 생기는 그 위태로움이 더 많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불행의 가능성은 굉장히 많아요. 돈이 없기도 하고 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일이 생겨도요, 잘 이겨나가면서 부부끼리 그렇게 친밀하게 더 관계가, 사랑의 관계를 맺어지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오히려 욕망이 생겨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래서 자기를 만족시키려 하는 삶의 태도가 있는 그 부부가 끊임없이 그 삶이 위축되고 생명이 위축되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요. 욕망과 탐욕에 근거한 삶의 모습은요, 생명을 위축시키고 여러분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불행하게 만들게 된다고요. 이런 욕망이 더 교묘하게 작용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교묘하게 작용하냐면요, 내가 선한 것을 보이는 방식으로 작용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내가 선한 것을 보이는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파괴하기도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착하게 살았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무엇인가를 했다 라고 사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낫다는 자부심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지요. 그 자부심으로 소유욕이나 탐욕보다는요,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남을 판단하는 태도가 더 무섭게 작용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딱 오늘날 우리 시대 아닙니까? 딱 오늘날 우리 시대가 딱 그런 것 같아요. 죄의 본질이라고 말하는 교만이 남을 판단하고 재단하는 태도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비해서 우리의 삶은요, 풍요로워졌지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지금 위축되잖아요. 우리의 생명이 위태로운 일들을 만나고 있잖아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느냐? 책임감 있게 살았는데, 내가 선하게 살았는데, 내가 남들보다 낫다라고 여기면서 그런 자부심 속에 남을 판단하는 일들이요, 무수하게 일어나면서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위축시키는 일들이 오늘날 우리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것 아니냐고요. 이게 죄의 상태라고요. 우리가 그 복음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 그 맥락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그 죄의 본질 가운데 있는 일들, 그 모습, 그래서 그 욕망과 그 탐욕과 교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그 죄의 본질 속에서 사람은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냐? 하나님을 벗어난 상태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부정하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결코 건널 수 없는 거리가 생겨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그 풍성한 삶들을 누릴 수 없는 고립된 상태가 된 것이 죄로 말미암는 그 탐욕과 욕망과 교만 속에서 일어난 우리들의 모습이 된 것이지요. 특별히 이 고백이요, 마태에게는요 더 가슴 사무치는 고백이었습니다. 마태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유대인이었어요. 그리고 그는 세리였습니다. 이 세리로서 로마 제국 아래에서 무엇 했냐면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징수해서 로마인들에게 바쳐야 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이 이 세리였던 마태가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세금을 모으면서 자기의 배를 불리고 로마에게 가져다주는 민족의 반역자였습니다. 증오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요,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아요. 사람들과의 거리가 생기고 홀로 고립되어 버리는 마태. 그러자 열등감과 죄의식 속에 사로잡혀 죄인으로 홀로 고립되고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생활을 해야 했던 것이 마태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난 그 죄의 상태로 겪게 되는 그 모습, 그게 마태에게 있었다고요. 거리가 생기고 홀로 고립된 상태가 됩니다. 이게 죄의 상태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는요, 늘 공간이, 오늘 우리 강우정 청년이 기도했는데 시간과 공간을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시간과 공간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이 있다고요. 사람은요, 그 공간을 살아가요. 만약에 여러분이 한적한 극장에 앉았는데 낯선 이가 아주 한적한 극장에 갑자기 낯선 사람이 옆에 딱 앉아요. 그럼 어떠셔요? 되게 불편해지죠. 이게 누구야? 이러면서 그 사람을 의식하게 될 것 아닙니까? 반대로 친한 친구와 극장에 갔는데 그 친구가 나와 떨어져 앉는 거예요. 그럼 그것도 되게 불편해지는 것이지요. 사람은요, 그 공적인 공간과 사적인 공간을 구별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공간에서는요, 친밀감의 영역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요, 45cm래요. 예, 그래서 친밀감의 영역으로 지금 옆에 바짝 앉으신 분들은요, 친밀감의 영역 안에 앉아 계신 거죠. 예, 그 친밀감의 영역 안에 앉아 계신 거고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친밀한 사람끼리 대화를 나누거나 가족 간의 거리가 그 친밀감의 거리고요. 개인적인 영역은 45.에서 1.2m 정도 된답니다. 서로 자기 영역을 만들어내는 그런 거리랍니다. 서로 알고 지내지만 내 영역 가까이 오는 것을 거부하는 거리가 이런 거리고요. 또 사회적인 영역이 있답니다. 1.2m에서 3.5m 정도 되는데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서로 지나가는 거리래요. 그래서 낯선 사람들이 너무 가깝게 지나가면 의식하게 되는 일들이 있지요. 그리고 공적인 거리래요. 3.5m에서 시야가 닿는 거리, 눈으로 만나는 그런 거리, 지금 여러분과 저와의 거리가 이 공적인 거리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친밀할수록 그 거리가 허물어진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런 공간을 살아가는데 친밀할수록 그 거리가 허물어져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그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친밀함과 상관없는 그런 거리 속에 있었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요 이어놓는 일들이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친밀할수록 그 거리가 허물어지는 있는 것이에요. 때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마태처럼 고립되고 홀로 되는, 죄로 말미암아 탐욕과 욕망과 교만이 만들어내는 그 거리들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 죄로 말미암는 거리가 이제는 고립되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았는데 그 상태 가운데 있는 우리였는데, 그런데 복음의 좋은 소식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죄에서 구원하였다라고 말하는 것, 일어난 일이 있고 그 일어난 이야기 속에 죄의 상태가 우리 가운데 있고, 그래서 고립되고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서 멀리 떨어져 버린 그 일이 있었는데 이제 일어날 일은 무엇이냐? 그 약속의 말씀으로 성취된 것으로 일어난 일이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우리 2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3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일어난 일이 있고요, 일어날 일이 있다고요. 그래서 일어날 일이 무엇이냐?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일어난 일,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그래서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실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어났는데 그것은 우리의 상태 속의 의미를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날 일이 있다고 알려줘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제 임마누엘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일어날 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라고요. 이게 예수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이 현실이 되는 일이 있다고요.
실은 이 말씀은요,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그 이사야서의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해되는 말씀인데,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일하시며 그들 가운데 거하기를 약속하셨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요 조건이 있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그 몫을 이행해야 한다는 조건이 따랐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조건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불행이 찾아왔지요. 그 불행이 무엇이었냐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역사적인 배경 속에 있는 불행이었습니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게 바로 이사야서의 역사적인 배경입니다. 이 이사야서의 좋은 소식은 이와 같아요. 그런데 무엇이었냐면 그 멀리 떨어진 그곳에서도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요. 내가 그렇게 주님과 멀리 떨어져 버린, 그래서 예루살렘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겨졌는데, 이제 하나님이 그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그게 이사야서가 말하는 배경이에요. 그 거리를 좁히시고 그 장애물을 제거하시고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만나게 된 것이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위를 회복하게 되는 것이요. 이 은혜의 회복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무엇 있느냐? 임마누엘. 우리에게 일어날 일은 주님의 우리와 함께 하신 일들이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이지요. 복음으로 예수님, 그 복음의 예수님으로 일어난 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상태에서 주님과 거리가 생기고 고립되어 홀로 있는데, 복음으로 일어날 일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과 우리와 친밀한 관계 속에 머물게 되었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가장 친근한 표현으로 하나님을 부르셨어요. 뭐라고 부르셨지요? 아바, 아버지라고 불렀다고요. 우리말로 하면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요. 이민철 목사님이요 설교해 주실 때 기도회 관해서 금요 기도회 설교해 주셨고 얼마나 은혜로운 설교를 하셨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임 목사님이 설교해 주셨는데요, 그때 은혜로운 예화를 들어주셨는데 어떤 예화를 들어주셨냐면 저희 딸과 저와의 예화를 들어주셨어요. 예, 기억나셔요? 그래서 저희 딸이 저한테 아빠 샤프심 사야 되는데 막 이러니까요. 제가 그랬더, 예, 제가 그래서 아빠가 사줄게. 그리고 샤프심 이게 좋은 거야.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 거기서 기도가 뭔지를 알았다고 이민철 목사님 설교해 주셨는데요. 너무 와닿았어요. 뭐 제가 한 거였는데, 예, 저는 잘 몰랐는데 이민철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었는데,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바로 그것이라고요. 임마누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친근한 관계 속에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백성으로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셨느냐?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고요. 그 친근한 관계로 우리를 이어주게 되어서 우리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관계 속에 머물게 된 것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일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볼지어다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시작부터 마태복음 끝에서까지 마태가 강조하는 것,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좋은 소식에 일어난 일은 우리에게 일어날 일을 알려주게 되는데 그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 은혜를 이 한 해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요, 막연하고 추상적인 저 우주 공간 어디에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아주 자상하고 친밀한 아빠처럼 지금 여기 함께 하시는 존재로 그 하나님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요. 이 한 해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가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그 은혜의 일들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그러자 우리 가운데 변화가 일어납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은 이제 우리의 죄 상태에서 우리에게 일어날 일로 주님과 함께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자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복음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자 우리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고요. 우리 아버지가 대통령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예, 우리 행동이 달라지지요. 우리 아버지가 삼성의 회장님이라고 여겨보세요. 예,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런 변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밀하게 다가오시는 그 일들을 만나게 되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요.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변화를 올 한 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의 경우에서 보면요, 마태는요 더 이상 세리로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 더 이상 그 세리의 일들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의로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죄에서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주님을 통해서 임마누엘의 그 몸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자 그 죄의 상태가 끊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지요. 그러자 그 변화는요, 이전에 세금 장부를 기록하던 사람이 지금은요 복음을 기록하는 사람이 되어지지요. 유대인의 멸시를 받았던 열등감의 마태가 이제 유대인들에게 존경을 받는 선생님으로 변화되는 일들, 그리고 그들을 축복으로 이끄는 자들이 되는 것이요. 주님이 함께 하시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함께하는 주님을 말미암는 일어나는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올 한 해 복음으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아름다운 변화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금 당장 모든 것의 존재 방식이 달라지는 일들, 우리에게 놀랍게 일어날 것입니다. 복음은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일어날 일입니다. 그 일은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옵니다.
예수님으로 일어난 일, 죄로 주님과의 거리가 생겼고 홀로 고립된 우리가 임마누엘 예수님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죄가 끊어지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되는 것이요. C.S. 루이스는요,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치지요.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믿듯 기독교를 믿는다. 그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다른 모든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네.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믿듯 기독교를 믿는데 그것을 볼 수 있는 거 아니라 그것 때문에 다른 모든 것 볼 수 있게 되었다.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에 위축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해방하게 되어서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는 변화로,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로 삼아주신 그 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누리시는 풍성한 일들로 이 한 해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복음을 향해 살아가는 일, 이 한 해 우리 호산나 공동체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찬양하실까요? 우리 충만 함께 찬양하시면서.